언제까지 듣고 있어?
나?
어.
나?
이거 어때? 이걸 같이 돌아가면 미사일이 발사된다. 그리고 여긴 콜의 운전석.
계속 만들어봐.
응. 제일 어려운 게 이거였는데 쉽게 했어. 일단 이거 여기다 다음 이걸 여기다 꽂고 뒤에 이렇게 또 체하겠다. 아빠. 아빠 또 체할 것 같아. 취할 것 같아.
아니야.
감옥이 열리는 거야.
신기하다.
카이, 아이저, 로이드가 이렇게 3개 들어, 아니 4개 들어있어. 이제 4번 봉지만 뜯으면 콜만 나와. 코. 콜. 5번 봉지는 다 만들 수 있는 거야.
음.
끝난.
그렇게 웃겨?
그럼 이게 제일 웃기지.
근데 내가 상상한 배트맨이랑 너무 틀린 것 같아. 배트맨이야. 소라니. 자, 이제 원희를 가겠습니다. 원희가 자꾸 똥똥하지 마. 엄마랑 잘 어울려. 아, 콩이가 근데 엄청 기분 나빠. 아니 이게 맞으면 어떤 기분이냐면 뭔가 귀에서 엄청난 소리가 들려. 효과음이 엄청나.
아, 나 구멍 와 뚫었냐? 진짜.
너 뭐해?